이렇게 in which부터 is까지 가로로 묶게 되면 이렇게 수일치는 잘 됐고요. 수의사들입니다. 수의사들이 직업적으로 관여한다. 참여하는 거죠. be p.p. 전문적으로 참여하는 한 분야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동물 거래입니다. 동물 거래할 때 필요한 사람들이 수의사다라는 겁니다. 여기까지만 갈게요. 그들은 call upon 하니까 뭐뭇을 요구하다인데 뒤에 목적어가 없어요. 그러니까 수동태가 된 거죠. 그들은 요구받습니다. oversee의 뜻은 감독하다입니다. 그 사업은 동물 거래입니다. 동물 거래 사업을 감독하라고 요구받고요. 그리고 법률에 의해서 요구되는 거겠죠. PP니까 요구되는 사업이 됩니다. 사실은 그들은 요구받습니다. 이러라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사실은. 이렇게 이 얘를 수식하는 게 아니라 to do so 그렇게 하라고 요구받습니다. 이렇게 됐죠. 자, 여기까지는 이제 수의사가 동물 거래할 때 들어가다 법이 요청하고 있다. 이 내용이었던 거예요. At least 적어도, at the very least 적어도 수의사들은 forefront 제일 앞선에 있어야만 합니다. 적어도 앞선에 있어야 되는데 그냥 제가 예상하는 것은 동물 거래에서 동물을 좀 보호하거나 이런 쪽이 아닐까라고 예상만 들어요. <clears throat> 주장하라고 증가된 자금을. 에이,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그치? 수의과 대학교에 대한 자금, 이건 아니지. 이런 식이면 아니지. 그 다음 lobbying 하니까 로비하라고요. 더 엄격한 처벌을 요구하라고요. 불법적인 야생 사냥. 그럴싸한데요? 그럴싸하죠. 근데 이게 나왔냐가 문제죠. 근데 전 틀렸다고 생각해요. 우리는 동물 뭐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거래에 대한 이야기였었기 때문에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 감독하는 겁니다. 동물, 에이, 이런 식이면 안 되죠. 그렇죠? 동물 질병이면 그럴싸하지만 아닐 것 같아요. 다음 교육하는 겁니다. 대중들을 이점. 국제적인 에이. 그렇죠? 국제무역이 아니라 지금 동물 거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말장난이었고요. 그다음 요구합니다. 일관된 동물의 복지 규정을. 국제적인 동물 복지. 그래서 왠지 그럴싸한 것들이 뭐 이런 정도 지금 2번하고 약간 5번 정도가 그나마 좀 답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그것은 그들의 목소리입니다. Either or 개인적이건 간에 집단적이건 간에 it is that 강조구문이다 얘들아. It is 보고 바로 that 나오길래 아, 이건 강조구문이구나 라는 거죠.
개인적이거나 또는 집단적이거나 그들의 목소리는 논의 과정에서 없어지게 되더라라는 거죠. 수의사들의 목소리는 논의되는 과정에서 뭐 하더라? 보통 누락돼서 반영이 안 되더라. 이 사람들이 뭐라고 주장했을 건데? 동물 거래, 복지 유지해 주세요. 이런 이야기를 했었을 건데 그게 보통 뭐 되다? 누락되고 이 거래되는데 초점이 맞춰지더라라는 이야기가 아닐까라고 예상을 합니다. 조금만 읽고 답 나오면 바로 정지합시다. 개수로 4개 하기로 했으니까 시간을 좀 절약해야 되겠죠. 다음 사이몬 콜란입니다. 조영이라는 이 사람은요, 예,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상황이 <laughs> 찾지마, 조영 찾지마 없으니까 어떻게 상황이 근본적으로 잘못되는지, 어떻게 상황이 잘못되어지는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Not rest, 특히 도축업자들이 규제되지 않을 때, 어디? 도착지에서 도축하는 장소에서 도축이 규제되지 않았었을 때 특히 그렇다고요. 잘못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도착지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소수의 법적인 규제만 행해지고 있는 곳이다라는 거죠. 문제가 좀 있다라는 거죠. 상황이 잘못되는 상황 알아낸 거죠. 어떤 상황인 거죠? 거래가 잘못되는 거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는 검토했습니다. 논란을. was가 동사가 되니까 주격관계 대명사 논란이 주어가 되겠죠. 선행사가 되겠죠. 불러 일으켜진 겁니다. 무엇? 장면. 호주의 cattle 하니까 소떼죠. 소떼. 그러면 우리 이렇게 볼 수 있나요? 이거 의미상의 주어로 보고요. of라는 전치사의 동명사로 이렇게 보면 되겠죠. 인도네시아의 도축장과 그냥 여기서 끝. 인도네시아 도축장에서 호주의 소떼가 학대받고 있는 장면에 의해서 불러 일으켜진 논란을 검토해봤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호주에서 소를 키웠어. 수출을 어디에 했다는 거야? 인도네시아에 했다 한 거지. 그러니까 인도네시아에 사와서 도축하는 과정에서 뭔가 문제가 일어나더라라는 거지. 그렇지? 이것을 하는 게 누구였다? 수의사들이었다라는 거죠. 그럼 이걸 지키라고 최소한 얘네들은 적어도 맨 앞에 있다. 법을 좀 지켜주세요. 이렇게 되는 거지. 얘네들 학대하지 말아주세요. 이런 내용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제 설명 이해됐나요? 네. 그러면 정답이 뭐가 맞아요? 처우. 여기 동물의 처우 살짝 보고요. 에 대한 국제적 합의가 있다 없다? 없더라라는 거니까. 그래서 네, 야생동물 사냥은 아예 답이 될 수 없다. 거래다. 그죠? 불법도 틀렸다. 그래서 정답은 몇 번? 5번이 좋겠죠.